지금 저기는 여기 들어와 있고요. 아마 이 뒤쪽으로가 굉장히 이뻐요. Upper Fall, Lower Fall. 색깔이 황홀합니다. 노란색부터 빨간색, 하얀색.
저 밑에는 금방 쏟아질 것 같아. 봐봐. 나도 하나 찍어줘.
죽입니다. 예술입니다. 장관이에요. 장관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게 Lower Fall인데, 자, Lower Fall 한번 당겨 볼게요. 자, 여기가 Lower Fall하고 Artisan Point, 그림같이 멋있는 장관입니다. 꼭 여기는 동양화 보는 것 같아요. 아래에 보면 chimney가 아주 죽입니다. 자, 이게 괜히 아티산이 아니에요. 이 금강산 안 가봤지만은
You want to check out?
예, 저희는 Northeast Entrance 쪽의 Tower Fall Overlook에 갑니다. 지금 이게 타워 폭포고요. 그 옆에가 그 타워 폭포라는 그 타워, Towers in the Air네요. 자, 이게 Tower in the Air, Tower Falls. 타워폴에서 한 1분 정도 내려왔는데요. 여기 보면 웅장한데 바위가 이게 지금 다 주상절리로 이루어진 거예요. 어이구 어지러라. 이게 주상절리가 희한하게 지금. 아, 근데 그 맞은편도 주상절리로 되어 있어요. 자, 당겨 볼게요.
Yeah, would not recommend driving to Yellowstone in one day. Oh, this was
지금 전체적으로
털이네. 응? 그거 저거 털이야. 앞에 안 가고 있어. 버팔로가 안 가고 있어.
버팔로들이 있어서 못. 버팔로 실컷, 바이슨 실컷 보실 분들은 Northeast Entrance 쪽으로 빠지세요. 계속 한 수만 마리 볼 수 있어요. 수만 마리.
아직도 왜 쟤는 안 가고 저러고 있어?
앞에 가지고 한 마리 있나 봐. 차가 돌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 우측에도 하나가 지금 이제 또 가고 있어. <laughs>
지금 얘들이 길을 막고 있어요.
이제 가, 이제 쟤 내려갔다.
아, 저것도 사실 온천인데, 응? 이제 온천이 말라버렸어. 누구같이.
어디로 튈지 몰라. 저 튀어. 저 사람 놀랬을 거야. 저렇게 <laughs> 튀어갔어. 갑자기 여기 있다 이리 튀어버렸어.
새끼들은 <laughs> 어디로 뛸지 모른다 이거.
어. 오, 세상에. 놀라지 마. 움직이지 마. 저 애는 새끼까지 있어갖고 진짜 조심해야 돼. 오, 오지 마. 무서워. 새끼 있는데 움직이지 마. 새끼 있어. 어머, 얘는 또 왜 이리 와. 무섭게.
오, 이 받으려고 그래요.
어떡해. 오지 마.
막고 있는 거야 얘가 지금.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우리 움직이지 마.
아, 새끼가 가니까 차 앞에서 딱 막았어요 얘가.
새끼 보호하려고. 세상에. 어메, 세상에.
지금 대이동을 합니다. 버팔로 보실 분은 North East Entrance로 오시면은 엄청 한 3만 마리 없는 3만 마리.
너는 또 왜 이리 오냐. 어허. 차 사이로도.
<laughs> 우와, 저 무지하게 크다.
어이씨.
<laughs> 저 뒤에도.
무서워. 저 새끼 있는 거 진짜 깜짝아. 움직이면 안 돼. 연가하는 거 보고 가잖아, 또. 세상에.
이 큰 놈이 싹 지금 차를 막고 있어요. 오,
얘는 정말 무섭게 생겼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지 마. 오지. 어휴. 얘들 어디로 갈래?
얘들은 그래도 안 무서운데 큰 놈 들어오면 겁나.
응. 아, 얘들도 무서워.
살살 갈까?
응. 큰놈 하나 온다, 저. 그만 스탑 해봐, 얘 갈 때까지. 얘 갈 때까지 스탑하라고. 괜히 움직인다고. 아, 또 저기도 또 있어. 아, 저. <laughs> 지금 한 시간은 delay 된 것 같아, 지금.
쟤들 또 어떻게 튈지 몰라 또. 아, 뭐야.
활로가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이. 지금 교통정체가 되고 있어요. 저쪽에도 또 길 막고 있다. 한 무리.
그러니까. 야, 너는 왜 또 이쪽으로 오냐. 스탑해, 스탑.
네, 저희들은 지금 East Entrance, 옐로스톤 East Entrance에서 나와가지고 쭉 가다가 아무 숙소나 여기 텐트라든가 여기 이제 grizzly가 있어서 텐트라든가 이렇게 밖으로 돌출되는 천 텐트 그런 그 RV들은 안 되고 이 바깥 하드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우리 차나 RV카 C 타입 등 이렇게 딱딱한 걸로 가야 되는 데만 이게 캠핑이 허용이 돼요. Grizzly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뭐 화장실도 있고 좀 수도가도 있더라고요. 물도 뭐 저희들이 물은 다 있으니까 별 문제가 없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앞에도 지금 여기 캠핑장이거든요. Fire pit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음식 보관 창고예요. 지금 왼쪽에 보시는 거는 이거는 우리 앞집이고 넘버 10. 자, 저희 집, 저기 넘버 9이고 우리 집이 이제 넘버 10이거든요. 저희 집도 fire pit도 있고 음식 보관 창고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예, 오늘은 북엇국 요리입니다. <laughs> 아, 우리 아주머니 또 이게 모자까지 쓰십니다. 카메라 딱 됐더니 예, 모자도 쓰시고요.
그런 소리 안 해도 돼요.
자, 황태입니다. 황태. 자, 북엇국을 끓여 인덕션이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전기밥솥에서는 밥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그 power bank용 인버터를 하나 구입을 했어요. 인버터를 구입을 해서 아내가 지금 복잡해서 뭐 좀 보여드린 그런데, 여기 보시면 저 인버터가 있습니다. 1100W짜리인데, 저게 지금 우리 블루에티 200 맥스가 110V짜리는 450에서 한 500W 정도를 충전을 시켜요, 시간당. 그래서 12V로 따지면 한 40A 그렇게 충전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쿡을 전기로 할 수가 있어요. 차 이거 차 내 파워 뱅크에서 이거 전기 끌고 나온 거거든요.
이거 일단 올려놔. 올려.
그래서 캠핑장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옛날에는 전기가 부족해서 캠핑장에 충전하려고 갔었는데,
불 켜라고, 불 켜라고.
물을 보여, 불 벗어?
뭘, 아니, 그 볶고.
예, 보시다시피 지금 화씨로 465에 맞춰놓고 쿡을 하거든요. 이제 이거 북어 볶으려고 넣어놨어요.
뭐 있는 것 같아. 다 하려고 했더니 너무 많네.
그래서 북어국을 끓일 무도 썰고,
칼질 너무 잘한다.
무도 벌써 넣어버려?
아, 같이 이거 익어야 돼.
지금 이게 음식 보관 창고예요. 곰들이 음식 습격 못하게 곰 방지용 음식 창고입니다. 이게. 한국에 계신 분들은 이게 뭔가 하실 텐데, 곰 나오는 데는 웬만하면 이거는 지금 여기 전용이고, 다른 데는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캐비넷, 목욕탕 가면은 옷장 그런 식으로 여러 명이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끓어! 끓고 북어는 다 익었다.
이거 물도 익어야 되니까.
물 다 쫄았어.
뚜껑 닫아놓고 이거는.
물 부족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더 할 거야, 이제.
자, 국이 다 되면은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북어국이 완성이
쪽파가 없어서 안 이뻐요.
되었습니다.
감안하고 드세요.
북어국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밥도 다 됐고,
그래도 먹어야지, 국은.
자, 저녁 준비가 다 됐습니다.
집 떠난 지 일주일 만에 국 끓여 먹고 있네요. 응?
아우, 깜짝이야. <laughs> 맞아. 물 좀 더 먹을까? 나도 쫄렸어.
물을 좀 넣어.
응. 하자. 물도 뜨겁네.
자, 아까 이 곰방조 음식 박스인데, 먹다 남은 음식은 뭐 다 차에다 넣어놓든가 아니면 이렇게 박스에 넣어놓고 잠그면 됩니다. 자, 잠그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러면 곰이 문을 못 엽니다. 이제 내일 아침에 이제 이거 끓여서 먹으면 됩니다.
차보다 거기가 냄새가 더 나는 거 아니야?
자, 여기 보시면은 Bear Resistance Storage Container입니다. 순전히 곰 방지용 음식 컨테이너예요. 대부분 캠핑장 캐나다나 미국 가면은 이렇게 숲속에 있는 캠핑장들은 뭐 유사한 시설들이 다 설치가 돼 있어요.